지금 듣고 계시는 오디오는 코치 훈련협회 워크숍에서 활용했던 미래의 자화상을 심상화하는 실습 훈련 중 하나입니다. 나의 미래의 모습에 대한 심상화를 잘하기 위해서 집중할 수 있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조명을 좀 더 낮춰주시고 방해가 될 만한 것들이 있다면 미리 치워주세요. 조용하고 잠잠히 묵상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면 도움이 됩니다. 자, 주변 정리가 필요하다면 영상을 잠시 멈추고 편안한 상태를 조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눈을 감아주세요. 이제부터 의식적으로 호흡하는 것에 관심을 집중해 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봅니다. 숨을 편안하고 가볍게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어 봅니다. 이런 과정은 좀 더 긴장을 풀게 하고 마음을 느긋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외부의 소리조차도 오직 당신이 더욱 깊이 침잠에 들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바깥 세상의 소음과 스트레스에서 떠나 내부 세계의 고요하고 평화로운 세상으로 여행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느껴봅니다. 만약 더 깊은 긴장 해소를 하고 싶으시다면 아주 조용하고 평화로운 연못이나 호수 앞에 서 계셨던 때를 기억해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당신은 연못의 중앙에 조약돌을 던지고 그로 인해 일어나는 파동을 관찰했을 것입니다. 파문은 하나, 또 하나가 일렁이기 시작하며 앞으로 그리고 또 멀리, 더 멀리 퍼져나갔을 것입니다. 파문은 멀어질수록 속도가 느려지며 결국 물은 다시 한번 고요하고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몸을 그러한 물로 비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몸의 중앙에 조약돌을 떨어뜨리면 평안이라는 파동이 일렁이기 시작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편안한 이완 상태의 파도가 당신의 몸을 통해 흘러나올 것입니다. 상체를 통과하여 가슴과 등으로 전달되며 척추를 따라 뒷부분의 모든 근육까지 퍼져나갈 것입니다. 어깨와 팔을 통해, 목을 통해 턱, 얼굴, 머리 위까지 이를 것입니다. 그러한 차분한 느낌의 파도가 당신을 이완시키며 근육을 풀어주고 부드럽고 느슨하게 만들 것입니다. 평안의 파문이 몸통 밑바닥까지 흘러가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복부와 골반을 통해 흘러가서 허벅지와 종아리, 발목과 발가락 끝까지 이르게 됩니다. 당신이 몸 중앙에 조약돌을 던질 때마다 점차적으로 긴장이 완화되는 것을 느낍니다. 좀 더 긴장을 풀게 되면서 좀 더 고요하고 평안해지는 것을 느낍니다. 이제 두 눈 사이에 있는 지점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곳에는 세 번째 눈이 있고 빛이 품어져 나온다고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눈 사이에 있는 빛은 무슨 색깔인가요? 이제 그 빛이 광선처럼 외부 공간을 향해 뻗어나갑니다. 그 빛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빌딩을 벗어나고 도시 위를 여행하고 계속 뻗어나가서 마침내 당신은 모든 지역을 내려다볼 수 있게 됩니다. 멀리, 더 멀리 나아가서 외부 공간으로 뻗어나가면 지구의 구름과 만곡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멀리 더 멀리 계속 나아가면서 당신은 자신이 부드럽고 고요한 공간에 둘러싸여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당신 밑으로는 거대하고 푸른 녹색의 지구가 내려다 보이고 그 주변을 하얀 구름이 군데군데 둘러싸고 있습니다. 한동안 그렇게 바라보며 그 순간을 즐겨봅니다.
이제 당신 가까이에 있는 다른 빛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우주 공간으로 당신을 이끌었던 그 빛과는 다른 색입니다. 그 빛을 따라서 지구를 향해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빛은 당신을 지금부터 20년 후에 지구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20년 후에 미래로 가는 것입니다. 그 빛을 계속해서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구의 울퉁불퉁한 지형이 당신 아래로 펼쳐져 있는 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빛의 끝에 다가갈수록 당신이 어느 곳에 있는지 점차 알 수 있게 됩니다. 그곳은 미래의 당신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20년 후 미래의 당신입니다. 지구에 다다라서 당신이 서 있는 곳을 살펴보겠습니다. 당신이 살고 있는 주변에 존재하는 것들이나 자연환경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제 미래의 자아가 거주하고 있는 곳으로 다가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보이나요? 전망은 어떤가요? 주변에 나무나 꽃들이 있나요? 어떤 식으로 꾸며져 있나요? 그 장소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문 쪽으로 다가오는 누군가를 향해 가까이 가보시죠. 문 저쪽에는 미래의 자아가 당신을 맞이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20년 후에 당신 자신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무엇이 보이시나요? 당신의 미래의 자아에게 인사를 건네보세요. 미래의 자아가 20년 후에 그 시간, 그 장소에서 당신을 환영하고 당신의 인사에 반응하는 모습을 지켜보시죠. 미래의 자신의 모습을 살펴보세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그분이 서 계신 모습과 입고 계신 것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그분의 핵심적인 부분을 느껴보시죠.
미래의 내가 거주하고 있는 곳의 내부를 둘러보시고 거기에는 다른 사람이 살고 있는지도 살펴보세요. 어떤 사람들이 있나요? 그 장소를 빛으로 표현하면 어떤 색인가요? 미래의 자아와 함께 편안한 장소로 가서 대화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아마도 미래의 자아는 당신에게 마실 것을 건넬 것입니다. 차분히 앉아서 편안한 상태로 미래의 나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시죠. 아마도 당신은 미래의 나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년 동안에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이 무엇이었나요? 잠시 미래의 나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고 답을 들어보시죠. 이제 미래의 자아에게 다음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의 제가 당신이 계신 그 자리에 도달하려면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무엇이 가장 도움이 될까요? 미래의 당신이 현재의 당신에게 말씀하는 것을 들어보시죠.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 시간을 두고 미래의 나에게 당신이 궁금해하는 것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의 나에게 물어보고 싶은 다른 질문이 있으신가요? 그리고 이제 당신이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미래의 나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의 이름 말고 당신을 무엇으로 불러드려야 할까요? 특별한 이름이라거나 은유적인 표현이거나 당신의 핵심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이름일 수 있습니다. 그 이름이 무엇인가요? 이제 됐습니다. 미래의 자아 방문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당신과 함께 해주신 이분께 감사의 말과 지혜와 도움을 주신 데 대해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빛을 따라서 당신이 왔던 길로 되돌아가 보겠습니다. 20년 후의 미래가 당신이 우주 밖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점점 멀어져 갑니다. 다시 구름에 휩싸여 있고 초록과 푸른색이 어우러진 지구가 당신 발 아래로 내려다 보입니다. 당신이 따라온 빛이 현재의 자리로 돌아가게 해줄 다른 광선과 교차됩니다. 다시 현재의 지구로 되돌려 보내줄 빛을 따라가 보시죠. 당신이 그 빛을 따라 내려올수록 지구는 점점 더 커집니다. 빛을 따라 더 아래로 내려오자 지구의 만곡과 지형이 눈에 들어옵니다. 수평선도 보이고 풍경도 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처음에 있던 그 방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됐습니다. 잠깐 동안 저는 셋부터 하나까지 수를 세어보겠습니다. 하나라는 숫자를 말할 때 당신은 여행을 통해 원하는 모든 것을 기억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마치 완벽한 휴식 시간을 가졌던 것처럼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와서 깨어나게 됩니다. 눈을 떴을 때 부디 침묵을 유지하시고 당신이 여행에 대해 기억하고 싶은 것들을 생각해 두길 바랍니다. 셋. 현재로 돌아와서 당신은 좀 더 깨어나고 활력을 찾게 됩니다. 둘. 몸을 쭉 뻗고 당신 밑에 땅이 있다는 것을 느껴봅니다. 하나. 눈을 뜨고 정신을 차리고 깨어납니다.